팁이라고 해야 되나? 줏대가 강하다고 해야 되나? 한 번 말하면 절대 안.
야, 챌린저 두 명이, 챌린저 보듀오 두 명이 마스터 두 명 보듀오랑 라인전 서도 한 번 정도는 빼야 되는 타이밍이 나와. 근데 마스터 현지인 한 명이 그 한 번 밀리는 거 안 입고 와 해가지고 아 서포 존나 못하네. 지 티어 조금 높다고 뭐 다이아 1 다이아 1 뭐 싸움만 일어나면 다이아 1 다이아 1 다이아 1. 아 진짜 채팅창 보고 있어요. 다이아 1들이 불쌍해가지고. 근데 또 거기서 다이아 1들이 불쌍하게 처맞는 다이아 1이 있고 또 더 최악이 있어요. 더 최악. 최악의 변종.
최악?
이제 탑레 높은 다이아 1이라고. <laughs> 그러면 이제 채팅창에서 예를 들어 이제 마스터 1 50점이 탑레 마스터 1 100, 마스터 100점인 혈레 다이아 1한테 <laughs> 시비를 건다? Oh shit. 얘는 게임을 안 해.
저러면 이제 중대 하루 종일 싸우는 거지. 근데 진짜 탐레충이
맥주통 진짜 예쁘다.
어? 와, 무슨 저런 옷이 다 있지? 뭘 다시 보자. <laughs> 아, 근데 옷 괜찮기도 한 것 같기도 하고. 오빠 믿지? 약간 보면은 유튜브 채널들을 봐도 약간 여러 가지 색깔들이 있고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잖아. 막 롤 영상만 봐도 막 실력 유튜브가 있는가 하면 약간 병맛으로 편집해가지고 해가지고 근데 그런 거를 해내는 사람들은 특징이 그거야. 약간 주도적으로 뭔가를 할 수 있는 사람들. 본인이 직접 편집을 할 수 있다던가 뭔가 구도를 짠다던가. 근데 나는 그런 거에 대해서 욕심도 없고 해보고 싶지도 않고 게을러가지고 되게 사람 나태해가지고 별로 해보고 싶지도 않아가지고 그게 문제야. 내일 회의요? 아, 맞다. 내일 회의 있네. 깜빡했어요. 근데 이제 기억했어요. 자, 만약에 까먹으면 잘 부탁합니다. <laughs> 뒤를 부탁합니다. 이제 다 잘하고 있는데 회의해야 되나? <laughs> 다들 막 스스로 하는 스스로 어린이들 너무 너무 좋잖아. 너무 보기 좋잖아. 아니, 나중에 회식하실 때요. 저희 노동부분들 다 모여가지고 회식 언젠가 할 거 아닙니까?
근데 저 집에서 롤 하면서 은행 어플로 쏴드리면 되는 건가요? <laughs> 근데 요즘 몸이 좀 안 좋네. 오늘도 봐. 쉬다 왔는데 방송 탁 켰는데 약간 배고프면서 약간 피곤하고 쉬다 왔는데 이런다고. 아, 나중에 회의 때 아파서 못 가는 거 아니냐? 아, 요즘 몸이 너무 안 좋다. 애들 디코 왔네.
전에 물어봐서 여기서 모인다는 걸 알았거든.
반갑다.
난 그냥 있나 없나 보니까 언니 있길래 왔어.
알로 알로.
Hi.
반갑다.
나를 근데 왜 부른 거예요, 감블러님?
<laughs>
다 완전 처음 본 사람들밖에 없는데.
그게 사연이 있어요. 사연이 있어.
예.
블루야.
유튜브를 보는데
네네. 형.
처음 봐?
형.
어.
반년 만이야.
어.
반가워.
캐스트 바뀐 건가?
<laughs> 야, 반년이라니.
<laughs> 진짜 오랜만이다.
아, 과장 좀 심하네.
과장이야? 과장 아닌 것 같은데.
어. 아니, 살짝 과장 들어간 것 같은데.
우리 마지막 2019년 9월 11일이 마지막 DM이야.
어.
1년이네. 1년 만이야.
야, 근데 그 개인 DM 말고 우리 따로
아, 그래?
봤을걸?
누가 자꾸 내 거 만지냐. 실프 형.
어?
<laughs> 저거 누가 봐도.
됐다. 아하하하. 그림도 그리나요, 혹시?
아니, 아니.
네, 그 다음 장, 맞아.
어? 그래?
그 다음 장 그림도 그려요.
아, 그림 그려요.
자, 정답을 적고 넘긴 다음에 그림을 그리시면 돼요.
아, 좀 쉬운 걸로 할 거야. <laughs> 진짜 이거 못 알아보잖아?
아,
그럼 스트리머 명칭 떼야 돼, 진짜.
아, 너무, 너무 쉽다, 이거.
이거 한 번에 채우기 키 같은 거 없어요? 존나 열받는데 이거.
포인트 좋다.
됐다.
<laughs> 아 진짜 다음 사람 미안하다. 뭐야 미안하다. 자, 이분 이름은 꽃핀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리신가봐요.
꽃핀 유튜브 구독 좋아요.
<laughs>
자, 일단 저는 포트리스였어요.
오, 이러면은 맞췄네.
아, 맞지, 맞지.
이러면 맞췄지.
음.
그니까 근데
네, 근데 마지막에 도착한 정답이 달랐거든요.
그렇군.
이게
<laughs>
야, 이거 어떻게 했어?
아, 완전
이거 태권도에 나오는
이거 어떻게 맞춘 거야?
완전
그 어떻게 맞췄어?
나 어떻게 했어? <laughs> 아니지, 정윤아.
실물이 방송. 이거
아니, 어떻게
솔직히 뭔데?
이게
갑자기
아니, 이게
난 설명을
이게 뭐야?
뭐야?
이것도 뭐야?
와, 이걸 보고?
어쩐지 답이 멈추더라.
<laughs>
뭐야, 발로란트
<laughs> 발로란트 하나?
아, 난이도가 어려웠네.
발로란트 네.
나 이런 거 처음 보는데?
이거 뭐야?
아, 맞네. 뱅가드.
아니,
아, 뱅가드 그림이다.
<laughs> 퀴즈를 적었어.
아니 여기서 퀴즈를 내면 어떡해?
묘사를 하니.
개트롤.
아, 그러니까 이게 뭐냐고.
아니, 나 진짜 모르겠었어.
마크인가? 아, 그래서 아 이거 보고 처음에 뭔가 했다고.
이건 뭐야?
이게 뭐야?
아니,
마크.
이거 마크야.
여기까지는 정답이 어떻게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네. 여기까지는 이해하거든?
어.
네, 여기까지는 정답을 쓴 거에 대해서 이해했어.
어.
어디서 잘못된 거야?
어.
아니 김뿡이 나한테 오이를 그려줬다니까?
블루야! 누가 봐도 크리퍼잖아!
이게 왜 creeper야, 오이지.
이게 그러면은 지금 여기에서 이게 폴가이즈가 된 거야?
거라고.
폴가이즈인 줄 알았잖아.
<laughs>
심각하게
오케이.
아니 근데 실프 형은 저 펜이 하나밖에 없어?
실프.
아니 내가 필통을 잃어버렸어. 미안. 넘길게요. 건물 부수기.
건물 부수기?
어?
처음 보는데?
건물 부수기가 있었다고?
처음 듣는데?
근데 이거 어떻게 맞췄어?
건물 부수기?
아.
이거 아까 혹시 그걸로 온 건가?
내가 이걸 맞췄.
건물 부수기.
건물 부수기 맞췄어. 성윤이도 잘 그렸어.
오?
그럼.
근데 여기서 문제야.
어?
여기서 이거를 보고 건파이어 리본이 나와.
이게 뭐냐?
건파이어 리본에 이게
대체 어느 부분에서
나 이거 온 적 없어.
보물방이 있어가지고 헷갈린 것 같아.
뭐야, 나 보물방인 줄 알았어.
이러고 이제 망했어.
보물방.
아 이러고 망했네. 잘 그렸네.
아, 이게
1분 지나,
이건 진짜
건파이어였어?
잘 그렸어.
건파이어 리본이다.
아, 뭐야?
이거 1분 지나갖고.
잘 그리긴 했네.
이건 꽃핀이 개트롤이야.
뭔가를 이게 뭐야?
이게 뭐냐고, 그리고.
그래서 내가 아예 게임을 만들었어.
<laughs> 갑자기 여기서 배그가 됐어.
폰게임. 배그.
잘 상황을 모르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얘기를 <clears throat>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얼마 전에 제가 메일로 와가지고 얘기를 했었다라는 게 있었잖아. 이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저 영상 댓글에만 있는 것 같은데 내가 귀찮아서 솔직히 다 안 봤어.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한두 명이 아닌 것 같더라고. 일단 이거에 대해서 좀 팩트로만 얘기를 하고 싶어서 이 영상을 보고 댓글을 이렇게 구경을 하다가, 그러니까 악질인 사람이 아니라 그냥 일반인 사람이 진짜 이럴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할까봐 오해의 불씨를 끄기 위해서 나한테 메일이 왔다 막 이런 식으로. 이때 내가 아마 방송에서 그 메일로 얘기를 했던 거에 대해서 그 메일이 왔나봐, 이춘향한테. 그래서 저희 유튜브 업로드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저는 그러니까 이렇게 영상들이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그러니까 업로드 영상 탭이 있습니다. 여기에 편집자분들이 업로드를 해요. 편집을 마치고 그러면 이 탭에 들어가서 이제 이 영상을 보고 thumbnailer님이 썸네일을 그려요. 나는 아무것도 터치하지 않아. 내가 터치하는 건 제목 하나밖에 없어요. 여기에서 이제 보시고 thumbnailer님이 이렇게 썸네일을 완성을 하면 나는 이 썸네일을 다운받고 영상 다운받고 대충 제목 생각해서 업로드하는 거야. 이춘향 방송이 커지기 전, 훨씬 전에 영상이 완성이 됐어요. 이렇게 썸네일 메인으로 해서. 제가 이춘향 방송이 갑자기 커졌으니까 어? 그러면 이춘향 메인으로 유튜브 하나 올려야지. 이거 빨대 쪽쪽 꼭 뽑아 먹어야지 생각해서 그렇게 영상을 올린 게 아니라 6월 23일에 이 영상이 만들어졌어요. 돈 많이 벌었어요. 짱 2D 캐릭님. 짱 2D 캐릭터 맞긴 한데 좀 그렇네. 저 그래도 실제 얼굴 이렇게 공개돼 있는 사람인데 캐릭터 판정 해버리니까 좀 약간 가슴 아프네. 아니 내가 이거를 왜 하냐면 갑자기 뜬금없이 유튜브 댓글에서 싸우더라고. 나 이런 거 처음 봤어. 내 유튜브 댓글에서 싸워봤자 뭐가 있나 했는데 막 여기 갑자기 2주 전에서 막 싸우더라고.